저희 조코피TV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T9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9월 첫날입니다. 9월도 시작됐고 또 9월 첫날이 월요일이다 보니까 참 느낌이 색다르기도 하고, 아, 세월이 참 빨리 지나간다. 시간이 정말 쏜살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9월 1일 그래도 농구 팬들, 특히나 NBA 팬들이 무료하지 않은 이유는 뭐 당연히 또 조코피TV가 있기도 하지만 현재 유럽에서 열리는 2025 유로바스켓 덕분이기도 합니다. 유로바스켓은 뭐 말 그대로 유럽에 속한 팀들끼리 자웅을 겨루는 대회죠. 이제 팀당 3경기씩 치렀고 저도 코트사이드를 통해서 재밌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로바스켓을 처음으로 다루게 되는데 일단 유로바스켓 조별리그 중간 점검을 하면서 또 선수 개개인의 활약, 또 지켜볼 만한 그런 변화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조에는 총 6개 팀이 속해 있죠. 튀르키예, 세르비아, 라트비아, 그리고 에스토니아, 포르투갈, 체코입니다. 튀르키예와 세르비아가 3전 전승으로 16강 진출을 확정했죠. 세르비아는 니콜라 요키치, 튀르키예는 미니 요키치로 불리는 알프렌 센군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르비아 같은 경우에는 LA 클리퍼스에서 백업으로 뛰고 있는 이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불의의 부상 때문에 대회 아웃이 됐습니다. 하지만 뭐 요키치의 존재, 또 니콜라 요비치도 있고요. 여전히 우승 후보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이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전 NBA 선수인 이 펄칸 코크마즈, 그리고 또 알프렌 센군, 이런 선수들의 활약, 또 미국에서 귀화한 선수죠. 이 셰인 라킨의 활약 속에 3전 전승을 따냈습니다. 나머지 팀들은 뭐 개싸움입니다. 라트비아, 에스토니아, 포르투갈이 1승 2패로 16강 진출을 놓고 경합하고 있고, 이 체코 같은 경우에는 얀 베슬리, 그 다음에 토마스 사토렌스키, 자, 이런 선수들이 전부 다 대표팀에서 이제 유니폼을 벗었어요. 네, 그러면서 애틀란타에서 백업으로 뛰고 있는 비트 크레이치를 축으로 이번 대회를 나섰지만 초라합니다. 결국에는 뭐 짐을 싸게 됐죠. 자, A조에서 주요 선수들의 활약상을 살펴보면 니콜라 요키치 평균 24.9득점, 그리고 득점 2위는 A조 2위예요. 알퍼렌 센군 19.7득점, 그리고 3위는 제가 아까 튀르키예 얘기할 때 이 선수를 빼놓았는데 제디 오스만 16.7득점. NBA의 맛을 보고 있거나 혹은 맛을 본 선수들이 탑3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어시스트 살펴보면 야, 알퍼렌 센군이 무려 7개입니다. 마치 니콜라 요키치 같은 기록이죠. 네, 그리고 2위가 에스토니아의 크리스찬 클럼의 6개, 그리고 세르비아의 스테판 요비치가 5.7개로서 3위입니다. 자, 그리고 리바운드 탑3는 니콜라 요키치가 평균 10개로서 더블 더블이고요. 그리고 네미아스 퀘타, 포르투갈 출신의 보스턴 셀틱스 소속이죠. 9개, 그리고 알퍼렌 센군이 9개. 그러니까 센군은 거의 평균 20, 17에 가까운 기록이고, 니콜라 요키치는 평균 25득점에 리바운드 10개입니다. 자, 스틸 탑3는 포르투갈의 트라반테 윌리엄스가 평균 무려 4개입니다. 아주 손이 빠르고, 튀르키예의 셰무스 하제르가 2.3개, 에스토니아의 야나리 요에사리가 역시나 2.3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블락입니다. 블락은 네메스 케이타가 2.3개로서 1위고요. 네, 그리고 포르징기스, 라트비아 소속인데 포르징기스가 없었을 때의 라트비아가 지난 유로 대회에서 엄청난 돌풍이었거든요. 포르징기스가 정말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비에서는 어쨌든 3경기에서 블락 5개를 기록을 했고, 그리고 체코의 토마스 키즈링크가 3위에 올라 있습니다. 자, B조로 가볼까요? 네, B조 같은 경우에는 독일, 핀란드, 리투아니아, 스웨덴, 영국, 몬테네그로. 상대적으로는 전력 차이가 좀 나는 편이죠. 현재 독일과 핀란드가 3승으로 16강 진출을 확보했는데, 독일이야 뭐, 네, 모 바그너가 빠지긴 했지만 프란츠 바그너, 그 다음에 다실바, 데니 슈러더 좋은 선수들이 워낙 많고요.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라우리 마카넨의 역할이 대단합니다. 출전 시간보다 득점이 더 많은 두 명 중에 하나예요. 나머지 한 명이 야니스, 또 다른 한 명이 바로 라우리 마카넨입니다. 이 두 팀은 3승으로 16강 진출을 확정했고요. 그리고 전통의 강자 리투아니아가 2승 1패, 사보니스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나스 발렌슈나스가 여전한 클래스를 과시하고 있고, 스웨덴이 1승 2패로 16강 진출을 놓고 경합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몬테네그로는 3전 전패, 특히나 영국은 오지 아누노비가 불참했다고 하더라도 이 몬테네그로 같은 경우에는 니콜라 부세비치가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가장 실망스러운 팀으로 남아있죠. 자, 득점 탑3입니다. 라우리 마카넨이 평균 32.3득점, 전체를 놓고 봐도 2위입니다. 득점 1위가 바로 루카 돈치치고요. 그리고 B조 득점 탑2는 데니 슈러더 23.3득점, 그리고 3위가 슈러더의 독일 대표팀 동료인 프란츠 바그너 22.3득점. 그러니까 슈러더와 바그너는 평균 45점 이상을 합작하고 있는 거죠. 자, 어시스트 탑3입니다. 리투아니아의 로카스 요쿠파티스가 8.3개, 아주 훌륭한 야전 사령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슈로더가 2위, 그리고 같은 독일의 마오도 로 선수가 3위, 5개입니다. 슈로더와 로가 둘이서만 10.7개의 어시스트를 합작하고 있죠. 자, 그리고 리바운드 탑3입니다. 니콜라 부세비치가 3전 전패에도 불구하고 마케도니아를 이끌면서 리바운드 현재 B조 1위고요. 2위가 라우리 마카닌 7개, 3위가 스웨덴의 시몬 비르간데르 평균 7개입니다. 자, 스틸도 와, 마카닌이 무려 3개입니다. 지난 시즌에 가장 실망스러웠던 선수 가운데 하나가 라우리 마카닌이었죠. 일단 또 많이 빠졌고요. 활약도 좋지 못했습니다. 야투 효율도 무지막지하게 떨어져 있었죠. 그런데 핀란드 유니폼을 입으니까 뭐 자일리톨 껌으로 휘파람을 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란츠 바그너가 평균 2개, 원래 손이 빠른 선수고요. 자, 그리고 어시스트에서 1위 올라있는 로카스 요코파티스가 리투아니아 출신으로서 3위입니다. 자, 블락을 살펴보면 아까 리바운드 부문에서 조 3위였던 시몬 비르간데르가 평균 2개, 그리고 발렌슈나스와 핀란드의 올리비에 은카노우아가 각각 1개씩을 기록을 하면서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야, 얘는 도대체 몇 시야 지금? 몇 시인데 안 나와?
아니, 그냥 맨날 늦어, 이게. 뭐 와가지고 지금 시간이 몇 시?
아니 뭐 도대체 얘, 안 나왔어.
아, 이 버스가 안 오고 지하철이 밀렸어 진짜.
아유, 조코피 농구 잘한다고 맨날 이렇게 늦으면 안 되는데, 진짜로.
A few moments later.
조코피 오늘도 늦을 거 아니야?
아니, 뭐 일찍 온 적이 있어요.
그럼 뭐야?
뭐.
왜 벌써 와 있어?
한 대 뽑았어요. 시원하게. 자, C조 한번 가볼까요? 네, C조 당연히 6개 팀이고 여기는 전통의 강호들이 많습니다. 그리스, 스페인, 이탈리아는 늘 좋은 성과를 냈던 팀이고 보스니아도 뭐 중위권 팀, 조지아는 첫 경기에서 스페인을 꺾었습니다. 네, 그리고 개최국인 키프로스까지, 키프로스를 제외하면 실력이 고만고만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좋은 전력을 지닌 팀들로 구성이 돼 있는 C조예요. 자, 그런데 그리스가 야니스의 활약 속에 3전 전승으로 16강 진출 티켓을 확보했고요. 스페인과 이탈리아 전통의 강호답게 뭐 사실 황금 세대들이 죄다 대표팀 은퇴를 선언했는데 스페인 2승 1패, 이탈리아는 다닐로 갈리나리가 이번 유로바스켓을 끝으로 대표팀 은퇴를 합니다만 그래도 노익장을 과시하면서 이 두 팀이 2승 1패, 그리고 보스니아와 조지아가 1승 2패로 16강 진출을 놓고 경합하고 있습니다. 자, 득점 탑3는 야니스 평균 29득점, 출전 시간보다 득점이 더 많고요. 2위가 역시나 NBA 리거인 시모네 폰테키오, 이탈리아죠. 네, 19득점. 3위가 역시나 올랜도 매직 출신의 NBA 현역 리거 고가 비타제, 현재 3위입니다. 자, 어시스트 탑3. 일단은 에딘 아티치 선수가 그래도 네, 보스니아에서 맹활약하면서 어시스트 조 1위, 그리고 2위는 스페인의 세르히오 데 라레아, 그리고 3위가 이탈리아의 알레산드로 파졸라. 어시스트 부문이 참 이채롭죠. NBA 리거가 아무도 없고요. NBA에서 뛰지 않는 선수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리바운드는 키프로스의 다렐 윌리스 선수가 8개로서 1위, 너키치가 7.7개 2위, 야니스가 7.5개로 3위입니다. 자, 스틸은 에딘 아티치, 네, 보스니아 선수인데 평균 3개고요. 2위가 이탈리아의 파졸라 평균 3개, 그리고 3위가 NBA 리거였죠. 산드로 마무켈라슈빌리가 평균 2개. Big man이지만 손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자, 블락은 고가 비타지 선수가 1.5개로서 1위고 2위는 야니스의 동생이죠. 코스타스 아데토쿤보가 짧은 출전 시간 평균 15분도 뛰지 못하는데, 자, 그래도 블락을 3개나 기록을 했고, 산티 알다마, 스페인의 에이스죠. 0.7개를 기록 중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D조입니다. 네, 폴란드, 이스라엘, 프랑스, 슬로베니아, 벨기에, 아이슬란드. 중위권 팀들 혹은 세대교체에 나선 프랑스 같은 팀들이 지금 아주 잘 섞여 있는 그런 조인데, 놀랍게도 폴란드가 3전 전승으로 16강 진출 티켓을 확보했습니다. 폴란드 하면 사실 예전부터 농구를 못했던 팀은 아니었어요.
마친 고탄 여러분 기억나시죠? 고타 스크린으로 유명했던 존 월과 함께 호흡을 맞췄던 그 마친 고탓과 마칙 람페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굉장히 이 skillful한 득점원이었는데 마친 고탓 그리고 마칙 람페 이 두 명이 있었을 때 그때 폴란드의 성적도 괜찮았는데 이번 2025 유로바스켓의 폴란드는 놀랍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프랑스가 2승 1패를 기록 중이고 이스라엘은 데니 아브디아, 프랑스는 빅터 웸반야마와 루디 고베어가 없습니다. 닉 바툼도 은퇴했고요. 그런데 게르송 야부셀레 같은 현재 세대교체 과정에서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의 역할이 굉장히 좋았어요. 자, 그리고 슬로베니아와 벨기에가 1승 2패로서 16강 진출을 놓고 경합하고 있고 아이슬란드는 탈락의 쓴잔을 마셨습니다. 자, 득점 top3를 살펴보면 슬로베니아 루카 돈치치가 전체 1위입니다. 평균 33득점, 3경기 동안 99점 몰아넣었고 유로바스켓 통산 1000득점을 넘겼고요. 2위가 조던 로이드인데 이 친구가 폴란드예요. 그런데 미국 출신의 귀화 선수입니다. 무려 28.3득점. 3위가 이스라엘을 2승 1패로 이끌고 있는 데니 아브디아, 22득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에서 뛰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죠. 네, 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시스트 top3 돈치치가 단연 1위입니다. 9.7개. 어마어마하죠. 네, 그리고 이스라엘의 얀 마다르가 평균 어시스트 6개로서 아브디아와 굉장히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3위는 아이슬란드의 마틴 헤르맨슨 평균 5.7개입니다. 자, 리바운드 top3는 아이슬란드의 트리그비 흘리나손 선수가 11.3개, 어마어마한 보드 장악력을 선보이고 있고, 이스라엘의 데니 아브디아가 8.7개, 그리고 폴란드의 이 선수도 뭐 득점 기계입니다. 마테우스 포니카 선수가 8.7개 리바운드로 아브디아와 공동 2위입니다. 자, 스틸. 와, 돈치치가 살을 빼더니 뭐 가로의 움직임도 활발해졌어요. 그야말로 뭐 종횡무진인데 돈치치가 무려 3.3개, 평균 3.3개니까 3경기에서 스틸 10개나 기록을 한 겁니다. 아브디아 2.3개, 그리고 마다르가 평균 스틸 2개입니다. 자, 블락은 아이슬란드의 트리그비 흘리나손 선수가 리바운드뿐만 아니라 블락 면에서도 맹활약. 리바운드 11.3개, 블락 2.7개. 아이슬란드의 성적은 좋지 못했지만 흘리나손 선수의 역할은 뭐 대단히 훌륭했고요. 아브디아는 이 목록에도 이름이 있습니다. 1.7개의 block shot. top3 부문에서 아브디아는 어시스트 빼고 득점, 리바운드, 스틸, 블락에 전부 다 이름을 올리고 있어요. Mister Everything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프랑스의 실뱅 프란시스코 선수가 평균 block shot 1개. 뭐 원래 웸반야마나 고베어가 들어가 있었다면 웸반야마나 고베어가 분명히 이 목록에 이름이 있었을 텐데, 네, 실뱅 프란시스코가 프랑스 선수로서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6개 팀씩 총 4개 조의 향방을 살펴봤는데, 유로바스켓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게 진행이 돼요. 9월 중순까지 열리게 되고, 그리고 대부분의 유럽 출신 선수들은 그 나라를 굉장히 애정합니다. 자신의 나라를. 애국심이 대단히 세죠. 다음 달에 NBA가 개막하는데 진짜 그 트레이닝 캠프 열리기 직전까지 이렇게 유로바스켓을 위해서 본인들이 또 참가를 하면서 컨디션도 조절하고 또 애국심을 선보이고 있죠. 제일 중요한 건 다치지 않는 겁니다. 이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도 대회 도중에 결국 아웃이 확정됐는데 부상 없이 이제는 또 상위 라운드로 갈수록 뭐 단판 승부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기 때문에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이 재미있는 대회를 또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그런 생각도 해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농구 인기가 조금 더 있었더라면 이 유로바스켓은 무조건 중계가 됐을 겁니다. 네, 뭐 TV 중계권이든 아니면 OTT 중계권이든. 그런데 유로바스켓이 우리나라에서 단 한 번도 해설을 입혀서 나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좀 책임감을 느끼고 우리나라에서 농구 인기가 더 높아져서 유로바스켓이 또 우리나라에 중계되는 그날까지 또 조코피 TV와 또 제가 더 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유로바스켓 함께 살펴봤고요. 저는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